여러분 안녕하세요. 포포투 신간이 발매됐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분기별 베스트 매치, 베스트 모먼트를 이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투표 진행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여러분 함께 투표에 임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럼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경기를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 분기라고 하면 일, 이, 삼월까지의 경기들 중에 뽑아봤는데요.
그렇죠.
우리 근수 기자님은 어떤 경기를 뽑아주셨나요?
아, 제가 먼저 말씀드리는 건가요?
네, 한번 먼저 말씀해 주시죠.
아, 저는 일월 오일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프리미어리그 십구 라운드 크리스탈 팰리스 대 토트넘 홋스퍼전을 뽑았습니다.
음흠. 일월 오일. 어. 네. 아하, 네.
이 경기가 굉장히 의미 있었던 게 말씀드렸듯이 월드컵 직후에 어떤 일월에 치러졌던 경기잖아요.
음. 네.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당시에 안와골절이랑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었거든요.
음.
그래서 당분간 이제 한동안 골도 못 넣고 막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때도 마스크를 착용하고 경기에 나섰습니다.
음. 그쵸.
그 직전까지도 별로 그렇게 득점이나 이런 소식이 없었는데 이 경기가 다녀오고 나서 월드컵 다녀오고 나서 득점에 성공했던 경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경기에서 딱 마스크 번, 던지면서 세레머니를 하는데 이 경기를 제가 챙겼었거든요.
맞아. 네.
챙기는데 제가 아까 이번에 뭘 할까 하면서 찾아봤는데 그때 제목을 제가 손흥민 부활 딱 이렇게 썼더라고요.
음. 어허. 딱 그 다섯 글자만.
네.
<gasps>
아, 그, 그렇게 하고 이제 토트넘 이렇게 뭐 몇 대 몇 승리 이런 식으로 썼더라고요.
아, 네. 음.
그만큼 저한테 굉장히 의미 있는 기억으로 남는 것 같고, 와, 그때 그렇게 시즌 종료 후에 막 스포츠 탈장 얘기도 나왔고 막 했었잖아요.
음흠. 음. 네.
얼마나 힘들었을까를 다시 돌이켜보니 뭔가 더 놀라운 어떤 그런 경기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이 경기 생각하면 사실 좀 저는 좀 울컥하긴 했어요.
네, 그쵸.
울컥하는 마음도 들었고 월드컵 끝나고 이, 어, 펼쳐진 경기였죠. 딱 작년 이맘때네요.
딱 작년 이맘때예요.
그러네. 일월 오일이면 어, 진짜 정말 손흥민 선수가 월드컵 때 얼마나 고생했는지 카타르에서 우리가 직접 봤잖아요.
일월 오일? 네, 그렇죠. 또 그 포르투갈전에 딱 그 눈물 흘리는 그 모습은 진짜 감히 얘기해도 한국 축구 역사 통틀어 놔도 진짜 의미 있는 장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에, 맞아요. 음, 맞아요. 그쵸. 그리고 이제 손흥민 선수 이렇게 마스크를 벗어 던지는 그 장면, 경기장, 경기 중에 나왔던 좀 마음을 울리기도 했고, 여러모로 그때 생각하면 일 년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 짧으면 짧고 길면 긴 시간인데 그 일 년이라는 시간 만에 손흥민 선수가 정말 확 달라졌구나라는 게 요즘 경기에서 느껴져요.
음, 네, 그쵸. 음,
사실 그 부상이라는 게 한 번 부상을 입으면 최근에 이제 그 페드리, 에프씨 바르셀로나 페드리 선수 부상을 입어서 페드리 선수 인터뷰를 봤는데 축구 선수들은 부상을 입고 이제 복귀 경기를 하죠.
음, 네, 네.
복귀 경기에 딱 발을 디디는 순간 그런 마음이 좀 든대요. 무섭고 두렵고 약간 트라우마 같이 그 부상을 입었던 그 순간이 남아있대요.
어, 그쵸. 음,
근데 그걸 그 마음을 안고 뛰는 거잖아요, 선수들이.
그쵸.
근데 손흥민 선수도 굉장히 긴 시간 동안 마스크를 쓰고 경기장에 계속 발을 디딜 때마다 어떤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의 좀 두려움이나 불안감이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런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았죠.
음,
너무 좋은 모습 보여줬고 특히 이 경기에 완전 살아났다라는 느낌을 받아서 저도 좀 기억에 남네요.
그쵸. 음, 그래서 이 경기 이후에 이제 손흥민 선수 득점 기록을 쭉 봤는데 지난 시즌에 열 골을 넣었거든요.
음. 네. 네.
이번 시즌 일찌감치 이제 여덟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넣긴 했는데 지난 시즌 팰리스전에 넣고 멀티골은 한 번도 없었더라고요.
음흠. 네.
그래도 그때 득점을 기반으로 쭉 자신감을 심어서 쭉쭉쭉 득점을 좀 터뜨려서 열 골의 고지로 오를 수 있었고 당시 손흥민 선수가 남긴 인터뷰도 좀 되게 뭉클하더라고요.
음. 네. 음, 네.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제 때가 된 것 같다.
네. 음.
득점한 후에 동료들에게 정말 미안했고 오늘 득점이 터닝포인트가 되길 바란다.
음흠. 음.
내 자신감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했고 앞으로 많은 경기에서 많은 득점을 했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를 했었던 손흥민 선수입니다.
네. 네, 정말 말했던 것처럼 손흥민 선수가 인터뷰에서 얘기했던 거예요. 터닝 포인트가 되길 바란다 얘기를 했잖아요.
네.
터닝 포인트가 된 것 같아요.
그쵸.
진짜. 이 골로 인해서.
음. 그, 그 골 그리고 그 어떤 지난 시즌 어떤 힘든 거를 경험 삼아서 이번 시즌에 진짜 더 성장한 손흥민 선수가 된 것 같아서 이 경기를 저는 꼽아봤습니다.
음. 네. 아, 좋습니다. 뭐 많이 울었죠. 선수도 팬들도 라고 얘기를 해주셨고, 세리 기자님이.
아, 또 다들 공감해 주셔가지고 또 감사하네요.
네, 그리고 정말 짠하네요 라고 얘기해 주시고, 꾸준히 기복 없이 득점, 이번 시즌 정말 축구도사 모드다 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네. 네.
저도 좀 어느 정도 동의를 하고요.
아, 그쵸.
제가 뽑은 이제 일 분기 베스트 경기.
네.
어, 이제 저는 뭐 토트넘 경기 뽑아주셨으니까 한국 선수들 경기로 할까 하다가 이 경기만큼은 제가 잊지 못하겠더라고요.
네. 네. 한이 될 경기죠.
네.
네.
앞으로 좀 오랜 시간 한이 될 경기여서 가져와 봤습니다.
음.
일 분기, 어, 이월 십칠일, 이월 이십사일에 있었던 바르셀로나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유로파리그 플레이오프 일, 이 차전.
음.
저는 이 경기를 정말 여전히, 여전히 기억하고 있고
음. 한으로 남아있는 진짜.
정말 가슴이 사무치는 <laughs> 그런 경기예요.
이때 한창 라이브 할 때 지훈 선배랑 두 분이서 티키타카 하는 거 하면서 저도 옆에 있었잖아요.
네. 네. 음.
아, 저도 이거 꼽아주신 거 보니 아, 역시 천성 바르샤시구나 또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게 왜냐하면 그, <laughs> 그날 이후로 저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악감정이 없었어요.
네. 원래 없었는데.
저 맨유 좋아했거든요.
<laughs>
근데 이상하게 이날 경기 이후로 아, 막 자꾸 지은 기자님이 맨유 얘기하면 막 괜히 좀 뭔가 막, 막 바르셀로나 자꾸 무시하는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음. 그쵸. 아, 또 무시하는 식으로 좀 말씀하시죠. 네.
<laughs> 약간 멸망전이다 얘기해 주는데 진짜 멸망전이었고, 그리고 지금 이제 일 년 정도 지난 시점에서 돌이켜보면, 돌이켜보면 이 경기가 의미가 있는 게 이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지금이랑 정반대였어요.
<laughs> 네. 음.
완전 텐하흐 명장 소리 들을 시절이었고 래시포드 너무 잘했고, 그리고 이 에프씨 바르셀로나와의 경기 이 차전에서 텐하흐 감독님의 그 교체 카드가 완전 적중해서 이 경기를 잡았고, 반면 차비 감독님은 경기 중에 전술 운용을 잘 못해서 아, 텐하흐와 차비의 그 명장 대결, 감독 대결은 텐하흐의 완승이다, 이런 얘기가 나올 시점이었고, 그리고 이때 안토니가 안토니가 교체 투입돼서 그리고 가르나초가 교체 투입돼서 엄청난 활약을 해줄 그 시기거든요.
맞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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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어우, 네.
그리고 카세미로와 바란이 이제 레알 출신의 선수들로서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좋은 모습 보였고.
음. 클래스 있던 시절.
네. 근데 이, 지금 일 년이 지났는데, 음,
지금의 맨유랑 비교하면 많이 어렵죠. 네.
네.
<laughs> 네.
너무 다른 모습이라서 약간 여러 의미로 굉장히 재미있는 경기다, 이 경기가.
음.
지금 떠올려 봐도.
네.
그리고 사실 이 두 팀이 유로파에서 만날 팀은 아니잖아요.
그쵸.
음,
정말 대진 추첨 그 나오자마자 와, 이게 여기서 붙는다고?
그쵸.
라고 생각했던 매치업이었는데 사실 맨유가 이기든 바르샤가 이기든 진짜 어느 쪽이 이긴다 해도 이상하지 않은 매치업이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아쉽게 좀 바르셀로나가 고배를 마셨던 겨우저기였습니다.
그쵸. 네. 사실 챔스 결승에서도 만났던 두 팀이기 때문에 이 유로파 플레이오프에서 만난다는 거는 두 팀 모두 용납할 수 없었는데 결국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최종 스코어 사 대 삼.
맞죠, 맞죠. 음, 그쵸. 네.
스코어도 여러분 얼마나 이 경기가 재밌었는지 딱 보이지 않나요?
음.
사 대 삼 스코어로 맨유가 이기면서 십육 강에 진출을 확정을 하게 됐죠.
근데 또 그때 바르셀로나랑 싸우면서 힘 다 빼고 <laughs> 또 올라가서 뭐 별거 없었기 때문에 <laughs> 뭐 그렇기는 했었죠.
그쵸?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음, 음흠.
이번 시즌은 또 챔스에서 맨유가 또 떨어지고 바르셀로나 올라갔으니 또 뭐 역전된 것도 없지 않아 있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가보시죠.
네, 자 그러면 다음 이 분기 경기 이야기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자, 이 분기 어떤 경기 뽑아주셨나요?
저는 삼월 A매치 대한민국과 우루과이의 맞대결을 뽑아왔습니다.
어, 아하, 오, 우루과이죠.
네. 이 경기가 클린스만 감독 부임한 후에 이제 삼월에 치르는 A매치였고요.
음, 네,
콜롬비아랑 경기를 하면서 이제 경기하기 전에 이제 일 차전이었죠.
음, 네,
이 경기에서 우리나라가 일 대 이로 패배를 했는데 사실 제가 경기장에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경기장 분위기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어, 네,
뭐 물론 우루과이를 월드컵에서 이제 비기고 이번에 좀 잡았으면 좋겠다고는 생각했지만 어쨌든 클린스만 감독이 처음 지휘하는 경기였고 칼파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벤투의 잔향이 또 남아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결과보다는 어, 우리 대표팀이 이제 어떻게 꾸려나가겠다 이런 거를 좀 가늠할 수 있는 그런 경기로 좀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네, 음, 맞아요. 음, 음, 네,
근데 이 경기를 제가 꼽아왔던 이유는 경기랑은 경기 안 그라운드적인 거랑은 좀 별개인 거죠.
음, 음흠.
이때 이제 김민재 선수가 남겼던 이 뭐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은퇴 시사 인터뷰라고 그냥 깔끔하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기억나네요.
한창 이것 때문에 좀 핫, 핫했었으니까.
음,
그래서 그때 김민재 선수가 말씀하시기를 뭐 멘탈적으로 좀 무너졌었다, 뭐 대표팀보단 소속팀 뭐 이런 얘기도 좀 하셨고, 뭐 조, 이런 대표팀 소집과 관련해서 조율 관련도 좀 얘기를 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런 전체적인 흐름 때문에 저도 그때 경기장을 갔다가 여기 사무실까지 다시 넘어와가지고 여기서 처음 라이브를 켰거든요.
음. 네. 아, 맞아요.
긴급 라이브다 해가지고 아마 베라노님도 키셨던 것 같은데 그만큼 되게 핫했던 경기인 것 같고 제 스스로도 와, 이게 이렇게 되는 건가?
봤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했었어요. 맞아요.
되게 걱정을 많이 했던 그런 경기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저도 기억이 나고, 저도 우루과이전 현장에 갔다가 집에 오면서 인터뷰 얘기를 들어서 많은 분들이랑 얘기를 했었는데, 아, 근데 그때, 왜냐면 김민재 선수가 엄청 힘들 시기였어요.
그쵸? 음.
그때 나폴리에서 막 경기도 굉장히 많이, 근데 <laughs> 저는 너무 지금 생각하면 이게 일 년이 지난 후에 생각을 하니까 그때는 김민재 선수 막 혹사 논란 나올 정도 너무 힘들었는데 최근에 바이에른 뮌헨 가서 더 힘들어요.
그쵸. 음. 맞죠. 그쵸. 아니, 뮌헨은 어쨌든 업그레이드 아닌 업그레이드잖아요.
<laughs> 그쵸. 약간 예, 로테를 할 줄 알았는데 로테도 못하고.
근데 거기에서 더 힘들어가지고, 네. 더 걱정이 되는 요즘입니다, 진짜로.
예. 그러니까 김민재 선수는 어디 어떤 소속팀에 가든 너무 중요한 선수가 돼버려서 이제 쉴 수가 없는 존재가 됐습니다.
음. 음.
음.
아무튼 이 김민재 선수가 남긴 발언은 당시에 워낙 힘- 얼마나 그 나폴리에서 되게 힘들었을까를 좀 유추해 볼 수 있는 발언 정도로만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맞아요. 네. 네.
실제로 칼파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그 이후에 우리 김민재 선수가 굉장히 성숙해졌고 어떻게 보면은 이런 큰 무대 그리고 큰 클럽에서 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여과 없이 발휘해주고 있는 것 같아서 한순간의 어떤 해프닝, 삼월의 해프닝 정도로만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루과이전을 꼽아주셨고, 저는 이제 이 분기로 얘기를 한 게, 아, 이 분기로 뽑아본 게 사월 이십사일에 있었던 마요르카와 헤타페 경기.
네. 음.
네, 라리가 삼십 라운드 경기였는데요.
마요르카 헤타페.
제가 이제 마요르카 중계를 할 때 이 경기 중계를 했었는데 이강인 선수가 멀티골을 기록한 경기입니다.
음. 음.
팀이 삼 대 일로 역전승을 거두는데 엄청난 활약을 했고 엠오엠으로 선정이 됐고, 그리고 이 경기로 인해서 마요르카가 승점 사십 점이 되면서 리그 십 위까지 오르는 기적을 쓴 그 경기인데, 이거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맞죠, 맞죠.
그러니까 첫 번째 골은 동점골이었고 이강인 선수가 기록한 두 번째 골은 구십오 분 추가 시간에 이강인 선수 육십 미터 드리블 한 이후에 만들어내는 정말 그 솔로 플레이로 만들어내는 골이었거든요.
맞죠. 음.
이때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이강인 선수가 마요르카에서 한 시즌을 보내면서 정말 수비적인 수비력도 많이 올라갔다. 이게 많잖아요.
맞죠.
뭐 킥력 뭐 다 많았는데 이 장면에서 느껴진 거, 이제 결정력도 어마어마해졌구나, 이 선수가.
음. 네. 음.
이 상황에서 결정력까지 좋아지면 아, 더 얼마큼 더 성장할까. 그리고 한창 이때 이적 얘기가 한번 나올 때예요.
맞죠.
근데 본인의 몸값을 확실하게 올리고 본인의 가치를 증명해내는 그 경기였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요게 좀 기억에 남고, 아, 이게 약간 저는 이 분기에 최고의 경기가 아닐까.
음. 아, 근데 저는 사실 이강인 선수가 마요르카에서 워낙 잘한 것도 기억이 다 생생하기는 한데 이 경기를 떠올리진 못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아, 네.
근데 딱 말씀해 주시니까 이 분기 베스트 모먼트 해도 전혀 이상할 것 같지 않는 아주 완벽한 장면이었죠.
음. 네. 네.
그리고 저는 그때 그 경기가 되게 마음에 들었던 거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이런 킥력이나 수비력 이런 단, 킥력은 뭐 워낙 장점이라고 평가를 받았고 수비력 같은 경우에는 좀 단점으로 평가를 받았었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런 부분을 또 다 극복을 하고 이 겨- 득점을 했던 시간대가 후반 추가 시간 진짜 경기 종료 직전이잖아요.
음흠. 맞아요. 그쵸.
사실 이때 되면은 선수들 진짜 뛰기 힘들 거란 말이죠.
아, 얼마나 지치는데요.
그리고 또 이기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포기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그렇게 질주를 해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는 거 보니 와, 이 선수가 뭐 이 단어가 좋을지 모르겠는데 살짝 좀 이 깡이, 깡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음, 음. 음.
이 도끼, 도끼.
아, 이까, 이강인.
어, 아, 이 깡이 도끼가 있다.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좀 되게 느꼈던 것 같고, 그래서 와, 이 선수 더 크게 되겠구나 라는 거를 좀 많이 느꼈던 경기이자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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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이 경기를 두고 라리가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이강인 선수한테 이번 승리의 설계자다, 이런 또 수식어를 붙여주기도 했고 훌륭한 경기를 펼쳤다라고 또 조명하기도 했습니다.
네. 아, 음, 네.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이 경기로 한국 선수로 최초로 라리가에서 멀티골을 터뜨린 선수로 기록이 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한 경기에 엄청난 또 역사를 썼기 때문에 이 경기가 기억에 남네요.
진짜. 음. 마요르카 입장에서도 사실 진짜 이강인 선수는 너무나 복덩이었고, 뭐 얼마 전에 새해 인사하는데 뭐 이강인 선수가 댓글 달아나니까 이 눈물 짓는 이모티콘 뭐 보냈다고 막 그렇게 하는데, 우리 선수가 그렇게 임팩트를 남기고 뭔가 구단의 어떤 그 긴 어떤 세월에 발자국을 남기는 것 자체가 굉장히 멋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아유, 복덩이죠. 음. 네. 음. 음, 음. 네. 맞아요. 맞습니다. 우리 체리피자님이 그때 결심했어요. 저는 빅클럽 분명히 간다.
음, 음, 나 그쵸.
지금 가야 된다. 라고 얘기, 또 얘기해 주셨네요. 저도 생각했습니다. 이거는 의심의 여지 없이 빅클럽 가면 이강인 선수는 더 성장할 수 있다.
음.
딱 그 순간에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또 파리 가서 실제로 더 잘하고 있고 주변 동료들의 어떤 이게 좋으니 본인도 덩달아 이제 신나는 게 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장점도 더 부각되는 것 같고 이번 아시안컵도 아마 좋은 그걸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네. 음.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삼 분기 가보시죠.
네.
음, 삼 분기는 어떤 모먼트를 뽑아주셨나요?
삼 분기가 사실 좀 유럽 축구 잠깐 쉬는 시기도 있고 해가지고 뭘 뽑을까 하다가 이번에도 저는 대표팀을 가져왔습니다.
음. 음. 음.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 팔 강 중국과 한국의 맞대결, 항저우 도서관으로 만들었던 그 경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네. 아, 기억나네요. 네. 네.
어, 황선홍호가 사실 시작할 때 기대를 엄청 많이 받았잖아요.
음.
선수 면면이 너무 화려했고 뭐 이강인 선수부터 시작해서 정말 좋은 선수들이 많았는데 당시에도 늘 얘기를 하면서도 또 걱정이었던 게 이게 또 중국이다 보니, 그리고 중국은 또 언젠가 만난다면은 그 홈 어드밴티지에 우리가 또 희생양이 될 수 있을 거라는 걱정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네. 음. 아, 맞아요. 그쵸. 음. 음, 음. 음.
그리고 실제로 그 시기가 굉장히 빨랐어요. 팔 강이면은.
네.
그래서 압도적인 흐름으로 조별리그를 이어오기는 했지만 행여 팔 강에서 이게 또 꼬꾸라지면은 정말 사실 치명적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또 좋은 선수가 많다는 거는 그만큼 이번에 걸린 금메달에 가지고 있는 의미가 또 그만큼 큰 거고.
음. 맞습니다.
그런데 이 경기에서 또 깔끔하게 승리를 한 우리 어떻게 보면 저보다 또 다 동생들이니까 우리 동생 선수들, 동생 태극전사들이 너무 자랑스럽고, 이때는 우리 홍박사 홍현석 선수의 프리킥골로 선제골을 넣었고요.
네. 음. 네. 음. 음. 네.
조영욱 선수의 돌파와 송민규 선수의 마무리로 추가, 추가골을 넣으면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요, 이 경기 이후에 또 우리 서, 우리 대표팀이 계속 승리를 거두면서 우승까지 거머쥔 대회이기 때문에 기억에 많이 남긴 하네요, 이 경기가.
네. 음. 그쵸. 그, 그리고 이제 올림픽, 파리 올림픽이랑도 이제 또 좀 연계가 될 것 같은데 이번에 황선홍호가 튀르키예로 또 전지훈련을 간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
저번에는 프랑스 파리 현지에서 이제 또 전지훈련을 하고 했었는데 협회 차원에서도 좀 체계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고 다만 이제 아시안컵에서 빠졌던 거기에서 이제 면- 금메달을 찾던 인원들이 좀 바뀌기 때문에 짜- 시간이 길지는 않지만 얼만큼 이제 빠르게 조직력을 또 끌어올릴까 그런 것도 좀 굉장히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렇습니다. 많은, 많은 분들이 아시안컵 얘기해 주시는데 아시안게임 우리, 우리 어린 친구들, 그러니까 후배들의 그 기운을 받아서 아시안컵도 우승을 했으면 하는 바람을 좀 전해봅니다.
네. 음. 아, 이게 또 아시안 게임 우승, 아시안컵 우승으로 하면은 또 한국 축구 위상이 또 많이 올라가겠네요.
음. 아, 그럼요. 그럼요. 우리, 우리 지금 현재 한국 대표팀을 보면 아시아 대회에서 우승해야 됩니다.
해야죠.
해야 됩니다. 네, 간절히.
그렇게 또 좋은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클 님께서 열심히 잘 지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음, 음. 그렇습니다. 한번 바라보겠고요.
네.
저의 삼 분기 경기는 제가 이 시기에 딱 스페인에 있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유럽에 칠, 팔, 구월. 맞죠? 칠, 팔, 구월이 삼 분기인데 그때 유럽을 돌아다니면서 많은 경기를 직관을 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직관했던 경기 중에 뽑아봐야겠다 해서 가져온 게 구월 십팔일 바이에른 뮌헨과 레버쿠젠의 경기였습니다.
음. 네.
분데스리가 사 라운드 경기였고요.
음.
이 대 이 무승부로 끝났는데 이게 분데스리가 일, 이 위 싸움이고 지금도 레버쿠젠 너무 잘하잖아요.
맞죠. 음.
이때 사비 알론소 감독의 레버쿠젠 진짜 이번 시즌 무섭다 얘기가 나올 텐데 너무 재밌는 경기였고 바이에른 뮌헨은 뭐 전통의 강호잖아요.
네. 네.
홈에서 사비 알론소 감독의 레버쿠젠을 맞이한 바이에른 뮌헨이 과연 어떻게 싸울 것인가.
음.
그 레버쿠젠의 엄청난 공격력을 김민재가 어떻게 막아설 것인가. 너무 기대됐던 경기였는데 아니다 다를까 김민재 선수가 여전히 뭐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이 경기에서 뭐 미리 나와서 잘라내고 볼 못 들어오게 수비적으로 좋은 경기 많이 보여줬고 그리고 두 골이 이 대 이 무승부라서 두 골이 레버쿠젠에서 터지긴 했지만 이게 필드골이 아니었어요.
네. 음. 음.
하나는 프리킥, 하나는 피케이 골이었거든요.
피케이.
그래서 김민재 선수가 본인의 역할을 정말 잘해준 경기였다.
음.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김민재 선수와 함께 새로운 신입생 케인 선수.
음.
케인 선수가 이날 또 선제골을 터뜨리면서 홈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맞죠, 맞죠. 음.
그래서 이게 스코어가 이 대 이인데 어떻게 진행이 됐냐면 바이에른 뮌헨 골, 레버쿠젠 골, 다시 뮌헨 골, 또 레버쿠젠 추가 시간 골.
음.
그래서 이 대 이 상황에서 구십팔 분에 바이에른 뮌헨의 골이 터졌는데 그게 오프사이드로 취소가 됐단 말이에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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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저는 현장에 있었잖아요. 이때 맥주 축제 기간이어가 전날이라서 예, 맥주를 들고 다 보는데 딱 그 구십팔 분 바이에른 뮌헨의 골이 터졌을 때 취소될지 모르고 난리가 난 거예요.
<laughs> 네. 옥토버 페스트.
그래서 막 맥주 막 쏟아지고 머리 위에서 네, 맥주 샤워하고 맥주 샤워 다 같이 거의 몇만 명의 관중이 다 같이 맥주 샤워했는데 골은 취소된 <laughs> 그 경기였거든요.
맥주 샤워. 네.
그래서 여러모로 좀 기억에 남아서 저는 이 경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 경기는 아마 이번 시즌 분데스리가 통째로 놓고 봐도 아마 나중에 우승 향방을 또 결정지을 수 있는 경기가 또 될 수 있을 것 같고, 케인 선수나 어떤 김민재 선수의 활약상도 재미있게 볼 수 있었던 경기인 것 같고, 다음에 만나는 또 레버쿠젠과의 뮌헨의 맞대결이 또 기대가 되는 그 뭔가 쇼케이스처럼 그렇게 되게 재미있게 봤었던 저도 경기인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네. 음, 네. 음, 진짜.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사 분기 매치 한번 가볼까요?
벌써 마지막이네요.
네.
사 분기는 저는 이 주제를 생각했을 때부터 떠올랐습니다.
헉! 오, 뭔가요?
십이월 이일 하나원큐 K리그원 이천이십삼 최종 라운드 수원 삼성 대 강원 에프씨의 무승부 경기를 꼽아봤습니다.
아, 네. 기억나네요.
이 경기가 뭐 스코어 뭐 이런 거는 뭐 중요하지 않고 아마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것 같아요.
음, 네.
전통의 명문 레알 수원이라 불렸던 수원이 강등이 되는 경기였고, 제가 지난해 그러니까 입사하고 난 후부터 쭉 수원 담당을 했었고, 어떻게 보면은 강등으로 가기까지의 여정을 또 지켜봤다면 지켜봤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네.
근데 이번 시즌은 더군다나 더 다사다난했었고, 사실 감독이 이렇게 세 번이나 교체되는 어떤 흐름 속에서 마지막에는 또 염기훈 감독 대행이 좀 반전을 일으킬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마지막 경기에서 수원 팬분들이 보셨을 때는 아마 아쉬움이 굉장히 컸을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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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렇게 막 뚜렷한 무언가를 보여주지는 못했었던 경기인 것 같고, 그 경기가 끝나자마자 이제 주저앉은 선수들, 팬들의 처음에는 그게 고요했거든요.
맞아요. 음, 음. 아,
강원은 신나고 그런 거를 보면서 원래는 이제 어떤 경기든 끝나자마자 바로 기자회견실로 내려가는데 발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네. 네. 네.
이게 뭐 정경호 감, 그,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는 지금 현장을 봐야겠다 해가지고 지훈 선배랑 그때 이렇게 봤었는데, 나중에는 이제 고요함에서 이제 절규까지 막 나오고 어떤 흘러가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아, 정말 수원이 강등됐구나라는 거를 좀 많이 몸으로 느꼈었고, 그 경기 이후에 이제 뻐막도 전 다 봤거든요.
음, 음, 음. 네. 음, 네. 음, 음, 음,
또 거기에서도 또 수원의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안타까움이 컸던 것 같고, 이거는 그 경기 당일의 어떤 슬픔도 있지만 지금까지도 좀 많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음. 네.
지금 워낙 K리그 이적 시장 굉장히 바쁘게 흘러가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조금 수원은 뚜렷한 움직임이 많이 K리그 제 생각에 이십오 국의 전구단을 봐도 거의 없거든요.
맞습니다. 음, 네.
뭐 신년 인사, 크리스마스 인사 이런 것도 사실 에스엔에스에 안 올라올 정도이기 때문에 사실 그렇죠.
그쵸. 아직 좀 충격에서 못 벗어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렇게 되면은 가장 어떻게 보면은 슬퍼하고 답답한 거는 저는 또 팬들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강주원님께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저런 종합운동장 관련 이야기가 나온 것도 팬, 수원 삼성 팬들한테는 굉장히 큰 슬픔으로 또 다가왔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수원이 조금 빨리 변화, 탈바꿈을 또 시도를 했으면 좋겠고 이번 동계 훈련부터 좀 파이팅 넘치게 해서 팬들의 기대에 좀 충족하는 이천이십사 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쵸. 네. 음. 네. 음. 음흠. 네. 그렇습니다. 우리 또 수원 삼성과 강원의 경기를 뽑아주셨고요.
네.
어, 저의 사 분기 경기는, 어, 맨시티와 그리고 이제 토트넘의 경기, 맨시티의 홈에서 치러진 경기였는데 이게 삼 대 삼 스코어가 나왔고 손흥민 선수가 아주 이른 시간에 선제골을 터뜨렸죠.
음. 그렇죠. 맞죠.
손흥민 선수는 일 골 일 도움으로 이번, 이 경기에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였고 여기는 일 골이라 표시됐지만 일 골 일 자책골 일 도움.
맞죠.
손흥민 선수가 그쵸.
괄호치고 자책골이 있었죠.
삼 대 삼 스코어가 사실 토트넘은 부상 선수가 정말 많았고 그리고 맨시티 원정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승점 일 점이 너무 귀중한 승점이었잖아요.
그렇죠. 음.
좋은 결과다, 이 정도면. 그리고 맨시티를 상대로도 토트넘의 공격 축구가 되는구나 라는 그 포스테코글루 감독님의 축구 철학이 앞으로 좀 더 끌고 가도 되겠구나 하는 믿음을 준 경기여서 저는 이 경기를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가 끝나고 손흥민 선수의 이제 인터뷰를 봤는데 음, 오늘의 무승부가 남은 시즌 토트넘에 많은 것을 가져다 줄 거다.
네.
선수들과 팀 모두 엄청난 자신감을 얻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어, 본인의 이제 자책골에 대한 얘기가 있었는데 처음으로 자책골을 넣었는데 좋은 경험이 됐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경기 후에 손흥민 선수 좀 웃는 모습이 보여서 기억이 좀 남는 경기예요.
저도 이 경기가 어떻게 보면은 딱 그런 경기인 것 같아요. 진짜 축구가 재밌다 라는 경기를 진짜 생각이 들 경기였던 것 같고, 당시 토트넘 상황이 너무 안 좋은 상황에서 또 공격적인 펩과 엔제가 맞붙은 대결이었는데 우리 손흥민 선수가 거기에서 또 결정적인 역할을 많이 수행을 해줬고, 물론 자책골이라는 조금 안타까운 것 장면도 있었지만 끝까지 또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토트넘이 귀중한 진짜 시즌의 어떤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승점 일 점을 저도 챙겼다고 생각이 많이 들고요.
음. 맞아요. 네. 음. 네. 맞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실제로 그 이후에 이제 또 좀 맨시티가 좀 흔들리고 뭐 울버햄튼도 막 맨시티 잡아내고 막 이러면서 또 말씀하신 코리안 가이 알레르기가 생길 정도로 또 그런 임팩트를 남겼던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흠. 그렇죠. 맞아요. 네. 음, 맨시티를 만나면 잘하는 우리 선수들이 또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황인범 선수까지.
음.